야면 아무도 못 봤어.
돌리자마자 내가 죽던데.
아니 뭐 어떻게 됐냐면 알리바이가 그 있는 데를 알았어. 쌌는데 분신이야. 뒤에 또 있어.
아, 맞아.
쌌는데 분신이야. 그리고 리전이가 갑툭튀에 그러고.
아, 맞아. 분신 두 개 쐈어.
안 맞을걸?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내 화면 보고 있어.
어.
공중에다 어?
어?
어? 킬 개꿀.
알바 아니다.
하나만 더 하자.
멜론을 위한 피자는 없다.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
<laughs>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다녀오셨어요. 택배는
계단 계단.
와, 벅 진짜 계단에 last, 계단 last, 계단 last.
아니 미친.
야!
룩 반피야.
디퓨저 내가 들고 있을걸.
룩 반피야.
왜 날 쏴, 이 씨발거. <laughs> 다 정리했더니 날 쏘네. 아, 근데 아, 너무 좋다.
샷건이라 망했어요.
한 명 땄다.
이어가 다 죽었어. 밴딧 거기 있었어요.
아, 싫은가요?
엉따기요. 방금 내가 뭘 본 거죠?
아니 이것들아.
빡겜이라며, 빡겜이라며.
빡치는 게임이요.
기생방을 안 올 김인데?
기생방 우리가 막는 데 의미가 있어.
슈 거기 있어? 슈 거기 있어? 이름?
4시 40분쯤에 출발할 거야. 여기.
15 seconds left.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일벽 안 막아놨어.
You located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니 어떤 놈이야?
아유 쓰레기들. 아유 쓰레기들. 진짜 쓰레기들.
나 부상 누가 시켰어?
진짜 쓰레기들. 와.
저는
와, 방금 뭐야, 쓰레기야 진짜. 샷건으로 팀원 갈아버리네.
저기 전
멜론 일로 와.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약간
시계님 그거 안 입고 계신 동생이 잘생기셨지 않나?
옛날 캐릭터랑 닮았어.
오, 오, 쓸만했어.
안에 인 있을 건데?
맞다, 미르야.
네.
빨개 앞으로 하려고 한다. 잡아가서.
도전.
Nice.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3층 사운드. Nice. 아, 가만히 있어도 kill 들어오네?
그러게.
Your possession.
거기 약간 오른쪽에 구멍 뚫려 있잖아.
다 뒤져주는구나 근데.
어? 잠깐만, 둘 다 로밍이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네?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그러게. 나 바본가?
You've been exposed.
한 명 디퓨저 지킨다.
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어.
어, 신고식, 신고식.
아니, 그게 아니, 이게
조졌네, 조졌네. 아니야, team kill한 사람은 먹을 수 없어. <laughs> Team kill한 <laughs> 뒷골목인가 다들? 잘 가라. 와마이 컷.
와마이? 와마이 우리 팀인데?
어?
조피아 있다. 개스.
잘 가라.
Know what to do.
어,
노마드.
개꿀잼이네.
어? 여기 디퓨저임. 개꿀.
<laughs> 씨부레.
어, 나 늦었다.
Down to 5 seconds.
여기에 늦었다란 개념은 없어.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성벽을 열어라.
성벽을 열어라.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Open the gate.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아, 블리츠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내 애쉬 어디가? 애쉬 저거 어디가?
큰 그림. No.
뭐야?
어, 야, 블리츠를 쫓아온다.
나 왜 특능이 안 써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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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팍시마, 어? 팍시마, 어?
깡!
어! Interrogation! Interrogation! 폭작! <laughs> 조졌다, 조졌다. 어.
아야, 빨리 죽여!
아니, 섬광은 아니잖아. 섬광은 아니잖아.
블리츠 개바잖아.
잘 가라, 이 말이야.
Op 4.
어, 미친 불쌍.
야, 총으로 쏴 죽여! 빨리 쏴 죽여!
잠깐만.
노썸 갱.
저거 포켓몬 개또다지각 아닌가? <laughs> 이리 와, 이 새끼야.
빨리 쏴 죽여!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새끼야.
야! <laughs> 들어와 이 새끼야! 내가 이봐! 어? <laughs> 왕천동 불주먹이야 마! <laughs> P90.
아, 이거 어렵잖아 원래. 어디야 이거 나 하나도 안 보여. 아.
OpFor
총 쏘고 있었는데 한 발도 못 맞췄음.
빠라바바빠라빠. Here we go!
슬레자 겨보소.
야, 진탕 터졌는데 핑카가 진탕 바로 껐어.
뭐야?
잡은 거지. 발소리가 들렸거든. 왜? 나 좀 쩔었냐? 뭐야, 뭐야? 어? 어?
Op 4 last
어?
어?
operator standing.
어? 머리가 그
You have located a bomb.
됐어. 설치해, 설치해.
Must recover the defuser.
응?
We have been eliminated.
오, 뭐야?
뗐네. 나 설치하고 있는데 와.
1kill 1kill 1kill.
뭐하네.
아유 쓰레기야.
아,
아유. 이야기.
그냥
와.
우와 씨발.
와, 미안하다. 내가 1, 2초만 늦었으면 넌 증발이지 않았을까?
나 그냥 나 안 맞아. 그렇겠지?
오, let's go. 와, 씨, 공포. Smoke 아직 바이. Smoke 아직 바이.
용 굴려볼게.
아, 있다, 있다, 있다. 소리 들렸다.
있다고?
무서워 진짜. 씨. 비질 있어, 비질 있어.
비질 그 돈다? 그쪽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레글로 푸시할게.
Op 4 last stop standing.
잡았어.
확인.
와, 진짜 개 무섭다 진짜. 게임 한번 설치하네.
아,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나이스.
와, 진짜 미친놈들이라니까.
Op 4 neutralized.
빠꾸가 없어.
Mission successful.
야, 낙하. 빨개. 이제 없어.
아씨, 들어왔다. 아마루 들어왔다. 아마루 사이, 아마루 사이, 아마루.
슬래시 다운, 슬래시 다운. 여기 디퓨저 다운.
겐투이안 그 앞에 앞에.
여기 디퓨저 다운, 노란 피.
폰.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One Op 4 remaining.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아주 그냥 떼버렸어.
Op 4 eliminated.
<laughs> 아주 그냥 떼버렸어. 앞이 안 보여.
너무 낮게 뚫지 마.
나 보려고, 나 보려고.
계단에 있는데 왜 렉 먹어갖고. 아니, 왜 렉?
Starting the clock.
계단.
아, 에피비안이 알아서 좀 해주라.
아, 미안, 미안.
나 여기 위치, 난 여기 위치 지켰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나 안 닿았어, 나 안 닿았어. 뒤에 아마로 온 건 어떻게 됐어? 야, 이건 왜 닿냐? 뒤에 아마로는 어떻게 됐어?
그거는
들켰네. 잡았고.
아,
이쪽에 3명이지.
Seconds left.
나 밥 먹고.
10 seconds left.
운반저지. 이 스모크의 운반저지. 안 들어가면 이긴다.
5 seconds remaining.
이거 해줘야 너무 티나잖아.
오케이. 갓게임.